안녕하십니까. 2026년도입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제가 이번 연도에 예언 하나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연도에 거질 겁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연초부터 재수없는 얘기 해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근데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제가 뭘 말하는지 아시게 될 거예요. 제가 최근에 이분에 대해서 알게 됐어요. 이보 노아. 이분이 케냐 분이십니다. 여기 써있는 것만 봐도 의미심장합니다. 이것은 예언이 아니고 비전, 직접 본 거다라는 거예요. 예언이 아니고 이건 일어날 일입니다 <laughs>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양반 카더라에 따르면은 12월 25일, <laughs> 제가 한 발 늦었어요. 12월 25일 날 대홍수가 날 테니까 이런 노아의 방주 스타일의 방주를 지금 <laughs> 건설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기도하고 있죠. 축복을 <laughs> 방주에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새끼 이거. 2,500만 명이 봤어요. 이거 보세요. 근데 답글 달린 거. 이거 혹시 사실이면 어쩌니? <laughs> 그렇지. 그럴 수도 있지. 그리고 이 영상이 사람들이 가장 많이 본 영상이 이거 2,600만 명이 본 영상인데 <laughs> 그냥 대홍수 나지 말라고 지금 금식 기도를 한다라는 거예요. 지금 2일째. 그러니까 3일 금식 기도 중에 <laughs> 그렇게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확실히 인플루언서 이런 거 하려면 센스가 있어야 되는 게 이 새끼 봐요. 딱 누더기 걸치고 나오죠. <laughs> 그러니까 노아 스타일이에요, 이게. 그죠? 해석이 된 거야. 노아는 방주 건설할 만큼 부자였거든. <laughs> 근데 어디서 이런 누더기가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그럴싸하죠. 그죠? 미국 켄터키주에 노아의 방주 짜가가 있죠. 요거 요렇게 생긴 거죠. 제가 알아보고 왔는데 이거 건설하는데 한화로 한 1,400억 꽂았습니다. 그러니까 주변에 뭐 박물관이 먹을 거니 이런 거 다 해가지고 뭐 다 빼고 난 다음에 내가 봤을 때 이거 최소 한 700억 원 들어갔을 거거든. <laughs> 그러니까 노아는 떼부자였을 수도 있어, 이론적으로. 그리고 12월 25일 날 사람들이 완전히 미쳐가지고 이런 일이 벌어지기 시작해요. 사람들이 믿은 거예요. 이거 진짜 벌어질 수 있다고 이 많은 사람들이 방주에 올라타려고 좀 나타난 겁니다. 당연하지만 홍수는 안 났고 이제 분노한 사람들이 <laughs> 방주들을 다 불태워버리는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속은 걸 안 거지, 당연하지만. 자신의 카드라에 따르면 이제 신이 나의 기도를 들어줘서 <laughs> 이 홍수가 지금 안 난 것 뿐이란 거예요. 결국 나중에 날 건데 그렇게 우기는 겁니다. 이 새끼 이지 타고 벤츠 끌고 나오죠. <laughs> 이거 해가지고 헌금 받고 다 했을 거란 말이야. 기도해달라고 해가지고 거기서 받은 돈으로 새 차를 뽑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진짜 신박한 게 나 같으면은 이거 그냥 어디다 숨겨놓고 <laughs> 이렇게는 못할 것 같거든. 아 역시 사람들은 진짜 다르다. 제가 다른 영상도 봤는데 막 폰도 팔더라고. <laughs> 진짜로. 이런 꾼들은 달라요. 그죠? 이 양반 결국 그래서 12월 30일 날 체포가 됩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려요. 회의적인 저의 모습으로 봤을 땐 이것도 구라 같아, 이 새끼. <laughs> 그죠? 케냐 같은 데는 워낙에 부정부패가 심하기 때문에 돈 좀 찔러주고 <laughs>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실제로 이 사람이 체포가 됐다라고 했을 때는 이 사람이 과연 체포가 돼야 되냐는 좋은 질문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어떤 사기성 짙은 예언을 통해 가지고 잘못한 거라고 하면은 아니 뭐 길거리에서 이런 소리 하는 사람 한둘이냐고 솔직히 까놓고 명동 가봐요.
거기에 이번 연도에 지구 멸망한다는 사람들 많잖아. 그 사람들 다 체포해야 돼요? 그러니까 결국 이런 거는 어떻게 보면 자유발언에 관련된 거죠. 사실 정부가 탄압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물론 그 근간이야 사회 질서를 어지럽힌다라는 건데, 뭐 이 사람이 한동안 이 짓을 해왔는데 그것을 믿는 사람들이 문제냐 아니면 이걸 떠든 놈이 잘못이냐, 그거는 좋은 질문이에요. 근데 이런 것에 관련돼서는 이 영상과 좀 거리가 있으니까 그것에 대한 자세한 얘기는 하지 않을 거예요. 자유발언은 뭐 그렇다 치고 이번 영상은 예언. 왜냐면은 이제 신년이거든. <laughs> 그러니까 예언이 이뤄질 것이냐 안 이뤄질 것이냐 거기에 초점을 맞추는 거예요. 이 사람의 예언은 실현이 되지가 않았어요. 우리 자기 실현적 예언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습니다. 결국 이런 어떤 예언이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예언에 맞춰서 우리의 믿음이나 뭐 행동을 바꿔가면서 그 예언이 현실로 바뀌는 거죠. 용한 점쟁이 만나러 갔는데 아, 이번 연도에 너 여자친구 100% 생긴대. 그 예언을 실현시키기 위해서 안 하던 짓도 이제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예언이 떨어졌으니까 여자친구를 생겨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옆집 똑순이 나 별로 관심이 안 가는데 갑자기 똑순이가 이뻐 보여. <laughs> 그래서 똑순이 집에 찾아가지고 데이트 신청도 하고 이런 식으로 바뀐단 말이에요. 결국은 그러니까 여자친구가 생기지. 그리고 우리는 이제 아, 저 점쟁이 용했다고 <laughs> 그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결국은 내가 한 건데. 자기 실현적 예언은 저는 항상 생각하는 건데 좀 수동적인 게 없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예언에 더 집중하는 거예요. 예언이 더 중요한 거예요. 내 노력보다는. 근데 결국 내 노력이 거기로 이끌어간 건데, 여기에 우리는 정반대의 개념인 자기 파괴적 예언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 거예요. 자기 파괴적 예언은 사실 예언자의 딜레마라고도 불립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것은 어떤 예언이 떨어졌는데 내 노력으로 그 예언을 실패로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와 같이 <laughs> 기도를 열심히 해서 크리스마스 날에 대홍수가 날 거라는 그 예언을 결국 파괴를 시키는 겁니다. 물론 사기꾼 새끼지만 <laughs> 아니, 만약에 진짜라고 했을 때 개인적으로 이게 훨씬 더 능동적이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똑같은 거예요. 사실 어떻게 보면 그죠? 동전의 양면인데 이게 훨씬 더 직설적이죠. 진짜 그야말로 주님 덤비십시오 <laughs> 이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여러분 이번 연도에 거질 겁니다. <laughs> 이 예언을 박살을 내세요. 괜찮습니다. 자기 파괴적 예언에 대해서는 Y2K가 좋은 예 중 하나죠. 대부분 아시리라 믿지만 그래도 뭐 혹시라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1999년도에서 2000년 넘어올 때 컴퓨터들이 2000년으로 인식을 안 하고 1900년도로 인식한다. 거기서 모든 게 난리가 났었죠. 원래는 1999년 7월에 노스트라다무스가 멸망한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공포의 대왕이 내려올 것이다. 근데 아, 사람들이 이제 그 일이 벌어지지 않았는데 아, 요 분이 몇 개월 늦었다고. <laughs> 아, 2000년이 종말이라고 온갖 개소리 난무했어요. 그죠? Y2K는 당연하지만 노력을 통해 이루어지지 않은 것 또한 사실이죠. 가능성이 없었던 건 아니었죠. 열심히 노력들을 해가지고 그 예언을 실패로 만들어낸 겁니다. Y2K에 뭐 농담적으로 할 수 있는 얘기지만 이 책은 농담적으로 하기가 어려운 책이죠. The Population Bomb, 인구 폭탄이죠. 1968년도에 나온 책이죠. 이 책이 주장했던 건 간단했죠. 우리 이런 식으로 가다가 인구 과잉 돼서 환경 파괴되고 음식도 없고 기근 이런 걸로 전 세계는 지옥 불구덩이가 될 것이다. 그거를 예언한 책이었죠. 이런 그래프들을 들고 왔단 말이에요. 2000년도 되면은 70억 인구를 찍을 거예요. 이렇게 무시무시한 그래프를 보여줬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사람들의 불안감을 조장시킨 겁니다. 사실 예측이 틀린 건 아니에요. 지금 80억이 넘었기 때문에. 근데 이 사람이 완전히 틀린 건 기근이며 자원고갈이며 아무것도 일어나지가 않았죠. 오히려 전 세계가 인구 감소 때문에 지금 똥줄이 타고 있단 말이에요. 이런 거는 부정적인 의미의 예언의 실패를 사실 말을 하는 겁니다. 그냥 지나가는 말로 이거 쓰신 분 폴 얼렉. 그러니까 보수에서 특히 진보들의 어떤 환경에 관련된 정책을 공격할 때 이분을 많이 들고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끝없는 불안감을 조장을 시키면서 자신들의 어떤 목적을 달성시킨다는 거예요. 이분 같은 경우는 환경 보존이 목적이었었죠. 이 양반은 진보도 내다 버렸죠. <laughs> 너는 우리 편이 아니야. 왜냐면 이 사람이 커버가 안 되는 거야, 사실. 지금 인구 없어도 난리잖아. <laughs> 근데 이 양반 인터뷰 엄청 하고 돌아다닙니다. 내가 맞았다. 아직 우리가 아직 거기 당도 안 했을 뿐이지 우린 거기 근접해 가고 있다로 인터뷰 엄청 하고 돌아다닙니다. 그리고 사실 이런 거를 이해를 하려면 Malthusian trap이라는 개념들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그건 너무 복잡해지니까 오늘 영상에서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마치기 전에 굉장히 빠르게 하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하나가 있는 게 이게 지금 미국의 경제학자분이 쓰신 논문인데 이거에 대한 얘기를 할 건 아니에요. 근데 여기에 보면 재밌는 얘기가 하나 나옵니다. 1980년도에 나왔던 얘기가 오존층 파괴로 사실 엄청나게 시끄럽죠. 저 나이 때만 해도 오존층 파괴에 대한 문제가 계속 거론이 되는 걸 기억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물론 지금은 오존 얘기가 아예 나오지도 않죠. <laughs> 젊은 사람들 오존이 뭔지도 모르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사실. 그 이유는 당연하지만 몬트리올에서 협약을 맺죠. 전 세계가 프레온가스 같은 거 안 쓰는 걸로 약속을 하지 않습니까? 그것이 굉장히 성공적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당시만 해도 이랬었단 말이에요. 그때 여기 이런 게 다 구멍이죠, 사실. 오존 구멍들 빨간색이. 그게 지금 시간이 지나가면서 이렇게 다 돌아오는 겁니다. 한 2060년도쯤 되면은 오존이 완전히 다 복구가 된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죠. 하여튼 이 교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이게 이렇게 성공적이었는데 이런 것에 뭐 문제 아니면 역설이 뭐냐면은 아무도 고마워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laughs> 그러니까 그 예언이 노력을 통해서 실패로 돌아온 거 아닙니까? 근데 아무도 고마워하지를 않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것들의 문제는 어떤 예방책들을 내놓지 않습니까? 정부 차원에서 아니면 전 세계 차원에서 이런 예방책을 내놓으면 사람들의 지지를 얻기가 쉽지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경우는 그 예언이 한번 떨어지면은 그러려니 하고 있다가 <laughs> 이제 오존층이 제가 빵꾸가 나서 사람들이 다 피부암에 걸리면 이제 그때 <laughs> 재앙으로 변해가지고 사람들이 난리가 나지 않습니까? 그런 식으로 모든 일들이 해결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런 예방책에 관련해서 한국은 참 잘하죠. 코로나 때도 그랬었던 것 같고 쓰레기 종량제 같은 것도 좋은 예죠. 초반에는 좀 우여곡절이 있었죠. <laughs> 막 쓰레기 몰래 버리는 새끼를 카메라 들고 <laughs> 추적해가지고 개쭉 주고 그런 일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하여튼 이번 연도에는 어떠한 저주라던가 <laughs> 나쁜 예언들 그런 것들을 열심히 노력을 해가지고 파괴시킬 수 있는 <laughs> 그런 한 해가 되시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